이거 공 따라다니면서 화면도 움직여줘야 되는데.
어, 움직여.
너가 해줘.
아, 너 와봐.
난 순, 난 숙련도 없어.
주영 살짝 내려 주영. 패스 줬을 때 붙었으면.
난 승부는 있어야겠어.
돌려가면서 찍어야 되는데?
내가 돌려줘.
어딨냐?
아 이거 이제 가방 저기로 놓고 나래 일로 들어와 그럼.
뛰가 죽을 것 같아. 어? 야, 나는 올라오는데?
아, 짧아서 그런 거 아니야? 나 올라오다 맞았는데.
사이즈가 작은 걸 샀지. 아, 나 이때 큰 거 시켰.
어, 주한.
어, 시원하. 그건 맞아. 근데 너무 작지 않아? 야, 코, 야, 야, 이거 코트 개 작지? 제일 작지 않아, 이거?
어, 생각보다 좀 작아.
여기 제일 작지 않아?
시제 good! 여기가 잘 안 보이네.
그러니까 약간 아, 여기서 해라.
기둥 때문에. 근데 이거
가자 가자.
음. 샤워하다 미끄러졌어. 한 일주일 동안 못 타있지.
그럼 다음 경기 좀 멀던데?
우리 가운데 영지가 가운데 영지가.
어, 그 다음 경기부터는 뛸 수 있지.
그래 그래 백 좋아 백 좋아. 어 영지.
나이스.
용병 뭐야?
아이고.
많이 언 거 같은데?
음.
저 누구지? 그렇지, 뭔지 모르겠어.
대회에서 또 긴장해가지고.
말 많이 하는데. 저가 저도 너무 못 쳤어. 아, 좋다. 아, nice, nice!
상현 good!
어, 좋다, 좋다. 우리 거, 우리 거.
뭐야, 오비야?
나이스! 저, 저, 그거 아니야? 공, 라인 밖에 쳤다는 거 아니야?
음.
이거 파울 아니야, 이거?
심판 좀 이상해. 좀 이상해, 좀 이상해.
그지?
응.
원남이 형이 원남이 형 박스 안에서 차야 돼요. 박스 안에서.
우리 거, 우리 거.
간접인가 봐.
프리킥, 프리킥!
간접 프리킥. 간접이야 간접.
좋은데? 찬스 좋은데?
어, 어 뿌리면 될 텐데?
한번 건들고 흐르면 되지.
직접이라고?
이민재!
저도 간접인 줄 알았어.
이민재!
아 형사 형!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 들어가는 거.
다 했어? 이거 찍을 거 찍을 거 다 찍었어?
아니?
안 찍었어? 여기 카메라, 카메라.
이거 직접이야 간접이야? 어 소리.
이제 카메라.
직접인 것 같아.
간접? 그럼 이거 넣어야지. 이거 못 넣지 않을 거 아니야.
그냥 흐리면 될 듯?
어, 그냥 파포스트로.
그냥 벽 없는 쪽으로.
아, 라인 넘어서 찼어?
아, 아, 까비! 사연 나이스!
간접은 바로 슈팅을 때릴 수가 없어. 한번 건드려야 돼. 한번 건들고 차야 돼.
오비다, 오비다, 오비다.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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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판단하지 마. 붙어줘야지.
아, 이거 사람 새끼 여기가 안 나오네.
천천히
어, 사람 새끼.
형성 형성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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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잡아 잡아 잡아.
Good!
천천히 폴리스 천천히 폴리스 천천히.
압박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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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폴리스 템포 조절 템포 조절해.
손으로 찌를까 그냥?
주영이가 주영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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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형성 형성 벌려줘. 어. 마무리. 마무리. 됐다.
나이스 유규!
아 나와야 돼. 노업이야 노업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올려. 소리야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나이스 나이스. 저거 의도한 거 아니었는데.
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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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좀 길다. 아 까비. 아 좋아. 완전 good.
아 저거 다들 의도한 패스 아니야. 상대팀도 놀랐어. 어 좋아. 나이스. 아 첫 골이야. 첫 골 네가 넣어야지. 내가 투표했는데.
아, what the fuck 좀만 템포 조절합시다. 자, what the fuck.
예! 승우야, 좀만 천천히 해도 돼.
영직 잡아놔! 영직 잡아놔! 아니 떠줘야지.
나이스! 아, 까비.
영직아 잡아놔도 돼. 잡아놔.
진우야 가.
붙어 붙어.
끝까지 끝까지.
아니 백 안 돼, 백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Good good.
형사 형, 아빠 없어서 잡아놔도 돼요. 안 따라 나와요. 형이 내려와도.
누가 받아줘야 돼. 아무도 없어. 받아줘야 돼.
오케이. 아이고, 까비. 야, 조금만 미드들 공 잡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아빠 없어, 아빠 없어.
반대.
네.
좋네, 좋네, 좋네. 아,
Good.
아 영준이 형 좋아요.
나이스! 야, 내가 까먹으면 얘도 말해줘. 대회 공 가방에 대회 기다려줘.
화이팅!
아, 방금 하나 들어왔으면 깔끔하게. 나이스 컷!
잡아놔, 잡아놔. 잡아준다, 잡아준다. Clear, clear.
Nice! Nice!
주영, 주영, 주영. 영직, 영직, 주영 쪽.
사이드. 진우야 간다. 뒤에 간다.
Nice cut!
아 이거 my 해가지고 바로 말해가지고 my라고 하는 my 내 거 이런 거 하는 거. 혼돈 줄 수 있잖아.
말로 하는 건 같이.
어디가? 애매한 위치였던 거 원래 여기서 잘 안 보여.
창현, 홍창현, 말 많이 말 많이.
수비가 먼저
야, 압박 좀만 세게 하자.
그러니까 잡고 천천히 들어가는 게 더 확실하게 가는 게 낫다.
나이스.
뒤에 가, 뒤에 가.
가자 가자 가자. 조금만 약하게 쳤어 좋아.
Good.
승우. 주영, 주영. 나이스.
강우 good.
아, 좋아, 좋아.
한 번에 하나만 하나만 넣으면 진짜 쉽게 얼마든지 줄 수 있어. 대량도 많아. 어린 팀이라 올라오기 시작할 때 그럼 이런 팀 올라오면 더
다솔이 형, 승우 형 역습 파울로 자를 생각도 해야 돼요.
와, 얘네가 애매하게 내도는 걷는 건 잘한다니까.
나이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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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나이스!
아이 아, 너 넘어서.
가자 가자.
Good!
걷는 건 잘한다니까.
아, 조용 조용 너무 튼튼했어.
어, 시야 좋아!
Good.
뒤로 뒤로 뒤로. 아, good. 아, 온다 맨온. 승우 맨온. 승우 맨온.
아, 예. 됐다.
아, 민준이 형 넘어져봐도 될 것 같은데. 너무 튼튼한데?
화이팅!
아, 저, 저, 저 왼발로 저거 올릴 수 있게 해야 돼.
승우 형 담배 가지고.
동원이가 있으면.
나이스.
나이스 컷.
붙어!
마무리.
야, 여기서 쫄면 안 돼.
뒤에 있어. 콜로 뒤에 하나 있어.
말 잘 나간다.
한번 들어오면 내가 봤을 때는 전반에 추가골도 나올 수 있는 경기야.
한 발만 더 뛰자. 한 발만.
에이, 십 번!
나이스.
중앙선보다 앞이야. 중앙선보다 앞이야.
나이스. 호흡 골라요. 호흡 골라. 천천히 해야 돼. 안 급해 안 급해.
중앙보다 앞이야. 중앙보다 앞이야. 중앙보다 앞이야. 앞이야. 가자 가자. 마무리. 코너만 지금 계속 검색 좀 하는 거 같아.
화이팅!
야 뒤에 사십이 번.
됐다.
됐다. 됐다.
골대요? 골대 골대 골대.
와.
치고 넘어갔지.
골대 스치고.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맞은 거 같은데?
아, 나 골대 싶었는데.
아, 막 없었는데. 아, 키가 왜 계속 진행 안 하고 왜? 재민이가 키가 아니야. 계속 다리 길고. 근데 이쯤 되면 원래 끝난 느낌이잖아. 아직 십 분이야. 어, 잘 지켰어. 쭉 다시 쭉. 좋아.
어 됐다. 오케이.
세게 못
온다 온다 온다. 아 good.
창현이 good!
나도 나이스. 쟤네가 쟤네가 손이 굵어가지고 그런 타입은 경환이 너무
나이스. 우리 우리 저렇게 붙어줘야 돼. 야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볼 갈 때.
Nice nice.
나이스 중.
괜찮아 괜찮아 원나 편하게.